예, 거리의 만찬에 나오신 이탄희 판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지난주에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KBS 거리의 만찬에 저녁에 나오셨어요. 오늘 금요일 저녁에도 거리의 만찬에 이탄희 판사님이 2탄에 나옵니다. 2탄에도 2부, 1부, 2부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2부, 2탄에도 출연하는데요. 굉장히 제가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이게 연예인분들도 나오셔서요. 좀 편한 식사하시면서 이야기 나오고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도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지원 변호사님 이야기도 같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1부 마지막 순서에 유영재 판사라는 분이 갑자기 등장했는데 그분이 2부에서도 좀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이문정 검사님도 좀 나오시는 것 같은데 유영재 판사님에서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잠깐 소개해드리면은, 유영재 판사님은 지금 현직 판사하신데 페이스북에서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세요. 소신 있게 이런저런 이야기들 많이 올리시고, 이 페이스북 하시는 분들은 유영재 판사님 페이스북 글을 읽어보시면 재밌는 글 많이 있고요. 또 이렇게 일상적인 이야기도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참 인터넷 화면을 제가 띄워야 되는구나. 자, 인터넷 화면을, 네. 페이스북에 유영재 판사님, 이분이 오늘 2부에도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이탄희 판사님하고 굉장히 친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아마 나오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딴지일보 게시판에 보면은, 예, 사법적폐 청산 인권 도보행진이 있습니다. 요게 내일 4시부터입니다. 4시부터 MB4죠. 5초소에서부터 시작하는데요. 대법원까지. 자, 논현동에 있는 MB4저에서 출발하는데, 이 MB4저가 위치가 학동역에서 내려가지고 여기 조금하고 잘 안 보이는데, 예, 크게 보여드릴게요. 논현일동 파출소에서 네, 자, 학동역에서 나와가지고 논현일동 파출소를 끼고 오른쪽으로 돌면 바로, 예, 논현동 사저가 나옵니다. 아마 여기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을 거기 때문에 찾기는 쉬울 거예요. 합동역, 예, 협도역이 아니고요. 자연인님, 협도역이 아니고 학동역입니다. 학동역 7번 출구, 학동역 7번 출구로 오시면 되겠고요. 이 시간대가 안 맞으신 분들은 논현역에 12시, 논현역에 4시 반쯤이나 또는 서울 고속버스터미널, 강남 고속버스터미널에 5시 정도에 도착을 하니까 그쯤에 맞춰서 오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이 큰 도로를 쭉 행진하기 때문에 눈에 확 띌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서기호 TV에서도요. 서기호 TV 보시는 분들도 저도 내일 나가서 참여를 하니까요. 서기호 TV 깃발 들고 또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4시에 서기호 TV 깃발 들고 참여할 예정이니까요. 특별한 일 없으신 분들은 같이 오셔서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제가 어저께 채널A 외부자들에 나갔는데 거기에 녹화 방송입니다. 이게 그래서 실제 방송되는 거는 일요일 저녁 7시 40분이에요. 그런데 채널A에 대해서 선입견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잠깐 말씀드리면, 이 외부자들이란 프로그램은 다양한 이제 성향을 가진 분들이 같이 나와서 토론하는 내용이고, 여기 보시면 진중권 교수님도 나오시잖아요. 진중권 교수님이 고정 게스트, 고정적으로 나오는 게스트. 그 다음에 박혜진 이 기자, 박혜진 아나운서가 원래 이분이 MBC 아나운서 출신이에요. 그래서 MBC에서 이 굉장히 불공정 보도, 비상식적 인사들 때문에 힘들어해가지고 MBC를 떠났고, 나중에 프리랜서로 하시면서 노무현 추도식 사회도 보시고요. 2017년 노무현 추도식 사회도 보시고, 그 다음에 뉴스타파, 여기 보시면은 뉴스타파에서 세월호 골든타임 국가는 없었다 다큐멘터리 진행도 하고 하셨던 분입니다. 굉장히 괜찮은 분이세요. 그런데 이분이 이 채널A 외부자들의 이 사회를 보는 앵커입니다. 그래서 이 외부자들이란 프로그램이 그렇게까지 편파적인 방송 같지는 않고, 다만 이제 보니까 편집을 할 것 같은데 일요일날 어느 정도 편집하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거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장진현 변호사님은 원래 저랑 잘 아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러니까 박근혜 반대, 예, 이쪽 분인데, 국민의당을 통해 가지고 지금 바른미래당으로 가 있다 보니까 약간 이제 제3지대 이거를 강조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불편한 발언들을 하는 경우를 좀 볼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뭐 악의는 없는 분이신데 저랑 잘 아는 분이셔서 근데 막 방송에서 본인의 어떤 지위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거 광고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아, 저기 있네. 예, 이게 뭐냐면요. 다음 주 화요일 날 목포에 제가 재판이 있어서 가는데, 목포에 계신 분들 제가 거기서 지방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목포에서 7시에 여기 사진에 보이는 김상훈 변호사 사무실에서 제가 할 거거든요. 목포에 계신 분들 계시면 목포, 무안, 그리고 영암, 뭐 광주도 좋고요. 이쪽에 계신 분들은 여기 김상훈 변호사 사무실로 7시까지 오시면은 저랑 같이 여기서 서기호 TV 공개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 지방에서 방송해달라는 분들이 요청이 좀 있었고, 또 서울에서만 자꾸 공개방송을 하면은 서기호 변호사를 좀 만나고 싶은데 만날 기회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요. 일단은 다음 주 화요일 날은 목요일 날 다음 주 화요일 날은 제가 목포에 재판이 있어서 가기 때문에 어차피 가는 길에 7시에 거기서 생방송을 하려고 하고요. 몇몇 분들이 이미 오시기로 한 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혹시 다른 지역에서도 서기호 TV 공개방송을 해달라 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사무실을 공개방송을 할 수 있는 좀 공간, 이 닫혀있는 공간에 공개방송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 분들이 제 이메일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좋겠어요. 여기 밑에 제 화면 아래쪽에 보면은, 예, 여기 나가죠? 화면 아래쪽에 이렇게 됐죠. 자, giho1118 gmail.com 여기 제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예를 들어 대전, 대구, 부산, 광주 이런 되게 큰 도시에서는 하면은 뭐 여러 명이 좀 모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다른 지역에서도 재판 때문에 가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장혜진님 천안 말씀하셨네요. 예. 천안은 제가 천안에서 재판은 별로 없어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하지만 천안에서 만약에 여러 명을 모아서 사무실도 마련해 주시면, 제 공개방송할 사무실 마련해 주시면, 그래서 여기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천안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대구 아까 말씀하셨는데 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